안녕하세요, 요니쌤 이혜연입니다. 오늘은 임산부 짐볼 운동 준비해봤습니다. 짐볼 위에서 하는 운동은 재밌고 신나고 또 골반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동작들로 많이 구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임산부 산모님들께서 부담 없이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운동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처럼 짐볼 위에 앉은 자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손으로 가볍게 골반 감싸서 안아주시고요. 저희 골반 한번 움직여 보기 할게요. 자, 골반과 허벅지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골반을 살짝 앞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번에는 골반과 허벅지가 멀어질 수 있도록 골반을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살짝 공을 앞쪽으로 끌고 오시면서 하시면은 아이를 몸쪽으로 안아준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다시 오리 엉덩이 만들듯이 골반을 살짝 앞으로 보내주셨다가 다시 아이를 안아줍니다. 골반을 이렇게 앞뒤로 한 번씩 움직여 주실 거예요. 앞뒤로 한번 후, 후 하면서 천천히 움직여 주신 다음 제 위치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골반을 좌우로 한번 움직여 볼 건데요. 자, 골반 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움직여 보실게요. 좌우 한 번씩 부드럽게 엉덩이 실룩실룩 움직여 주시고요. 실룩실룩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섞어서요. 골반으로 원을 한번 그려보실 거예요. 자, 골반 왼쪽으로 한번 보냈다가 허리 꺾어서 살짝 오리 엉덩이 만들었다가 오른쪽 보내면서 아이를 안아서 돌아오시는 거예요. 왼쪽 보내고 허리 꺾었다가 아이를 안아서 돌아옵니다. 부드럽게 골반을 움직여 주실 건데 이때 척추가 움직여지지 않도록 골반만 움직여질 수 있도록 신경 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왼쪽으로 보내서 골반으로 원 그려 돌아옵니다. 자, 조금 더 부드럽게 한번 가볼게요. 골반 조금 더 부드럽고 빨리 쓸어 볼게요. 부드럽고 빨리. 하나, 둘, 셋. 자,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쪽 보내서 허리 꺾었다가 꼬리뼈 말아서 돌아옵니다. 오른쪽 허리 꺾었다가 말아서 돌아오기 반복할까요? 오른쪽 보냈다가 꼬리뼈 말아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오른쪽 보냈다가 허리 꺾어서 천천히 돌아와서 제 위치로 돌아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로 무릎을 걸어서 골반을 조금 더 열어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길게 뻗었어요. 그 상태에서 손끝 길게 후 뻗어서 옆구리 완전히 열어낼게요. 살짝 힘 빼고 다시 내쉬며 둘, 후, 손끝 길게 늘렸어요. 다시 한번 살짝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내쉬기. 셋, 후, 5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반대쪽 가보실게요. 무릎으로 골반 열어주시고 다시 손끝 길게 쭉 뻗었어요. 네, 옆구리 완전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돌아오시고 and 내쉬며 둘, 후, 손끝 길게 늘려서 옆구리 늘어납니다. 다시 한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셋, 손끝 길게 후, 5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돌아오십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자, 이번에 가볍게 우리 짐볼 위에서 바운스 한번 가볼게요. 그냥 가볍게 공 튕겨서 움직여주시면 되는데 너무 과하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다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정말 가볍게만 바운스로 튕겨주시는 거예요. 바운스, 바운스. 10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천천히 잦아듭니다. 네. 자, 그러면요, 저희 짐볼로 유산소 운동 한번 가볼게요. 자, 한 바퀴를 걸으실 건데 8걸음에 나눠서 걸으실 거예요. 자, 천천히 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번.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 자세에서요, 오른발만 살짝 떼고 균형 잡기 한번 해볼게요. 균형 잡기 5초씩 갈게요. 셋, 넷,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다시 오른발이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왼발 가볼게요. 왼발도 하나, 균형 잡고 셋, 넷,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죄송해요. 천천히 내려놓으실게요. 정말 잘하셨어요. 골반 위에 앉아서 팔 운동도 해보실 수 있어요. 자, 팔 운동 한번 가볼 건데 양손 쭉 넓게 펴신 상태에서요. 자, 팔 앞으로 교차 하나 해서 쭉 펴시는 게 하나예요. 시작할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주먹 주시고요. 주먹으로 원 그려볼게요. 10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더 많은 팔 동작은 제 유튜브 영상에서 팔뚝살 없애는 운동 영상 찾아보시면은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그 운동 따라 하실 때 짐볼 위에서 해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에는 천장 보고 누우신 상태에서요, 짐볼을 발 아래 두고 눕겠습니다. 자, 발 아래 둔 상태에서 발로 짐볼을 꾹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서 버텨주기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쪽에 자극 느껴지실 거예요. 버티실 수 있는 만큼 버텨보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반복할게요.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주시고 처음에 5초씩 해보시고요. 천천히 시간을 더 늘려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천천히 내려놓았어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5초. 하나, 둘, 셋, 넷. 버텼다가 다시 천천히 내렸어요. 두 번 더 반복할게요. 올라갔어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지막 다시 한번 올라갔어요. 후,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자, 그대로 공 가지고 오셔서 공 한번 톡톡톡톡 이렇게 편하게 치세요. 다리를 짐볼 위에 탈탈탈탈 털어서 혈액순환을 증진하고 무거운 다리를 가볍게 좀 풀어낼게요. 자, 마무리 스트레칭 가보겠습니다. 자, 다리 90도로 구부린 다음에 짐볼을 위에 이렇게 딱 껴주세요. 그 상태에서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자, 짐볼을 우리 왼쪽으로 한번 보내주시면서 시선은 가볍게 오른쪽 바라봅니다. 후, 호흡 편안하게 내뱉으시고 이번엔 다시 짐볼 오른쪽 보낼 때 시선은 왼손 바라보실게요. 후, 이렇게 공과 시선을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서 가볍게 척추를 풀어낼게요. 다시 내쉬며 척추를 풀어냅니다. 후, 천천히 돌아오셔요. 한 번씩 더 갈게요. 가볍게 풀어내시고 돌아오시고 한 번 더 후. 조심히 돌아오십니다.
오늘은 짐볼을 이용해서 운동해봤는데요. 혹시 어떠셨나요? 평소에 하시던 운동보다 조금 더 즐겁고 신나지 않으셨나요? 저는 짐볼 위에 앉아있는 게 재밌어서 평소에도 자주 앉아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산모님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알림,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